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특공대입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몸의 변화만 걱정하지만 사실 진짜 중요한 건 뇌의 나이입니다. 몸의 근육이 줄어들면 힘이 떨어지듯 뇌도 사용하지 않으면 서서히 약해집니다. 오늘은 뇌를 젊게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두뇌 자극과 인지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평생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놀라운 기관입니다. 새로운 자극을 받을 때마다 시냅스가 강화되고 기억과 사고력, 집중력이 살아나죠. 이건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하버드대 연구에 따르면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자극이란 무엇일까요? 가장 쉬운 방법은 매일 십오 분 배우기입니다. 새로운 언어, 악기, 손으로 하는 취미, 심지어 새로운 요리도 좋아요. 핵심은 익숙하지 않은 것에 도전하는 겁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 우리 뇌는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 스스로를 젊게 유지합니다. 두 번째는 능동적인 생각 활동입니다. 그냥 티비를 보는 대신 퀴즈를 풀고 책을 읽고 토론 프로그램을 따라가 보세요. 뇌는 정보를 받는 것보다 쓰는 과정에서 훨씬 활발히 작동합니다. 즉, 머리를 써야 진짜로 깨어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과의 대화입니다. 가장 강력한 두뇌 자극은 바로 사람입니다. 친구와 통화하거나 가족과 옛 이야기를 나누거나 동호회 교회 모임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뇌는 복잡한 언어, 감정, 기억 기능을 동시에 사용하게 됩니다. 사회적 교류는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뇌를 지켜주는 최고의 비타민이에요. 매일 단 십오 분만이라도 배우고 생각하고 대화해 보세요. 그 시간이 쌓이면 당신의 뇌는 새로운 회로를 만들고 기억은 더 선명해지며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치매 예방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읽은 한 페이지의 책, 오늘 나눈 한 번의 대화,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의 뇌를 젊게 만듭니다. 머리를 쓰면 마음도 젊어집니다. 오늘부터 뇌를 위한 십오 분을 선물해 보세요. 구독해 주시고 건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